아버지, 꽃을 보러 또 이곳에 왔습니다. 아름다운 꽃들이 아직도 활짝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는 꽃들도 많아졌습니다. 또 새로 봉우리도 조금씩 맺혀 있기는 한데 거의 다 시들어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이 꽃들이 마음껏 활짝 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지나가는 사람들 마음을 기쁘게 해준 이 꽃들입니다. 이 꽃들은 자기 사명을 다하고 이제 쓰러져 갈 것입니다. 아버지, 오늘 아침 말씀 정독 시간에 저는 여러분들은 이런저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세베대의 어머니가 뒷모습 같아 마음 아팠습니다. 자기 아들을 주님 오른편에 왼편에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 앞에 찾아가 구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버지 영광을 위해 살고 싶다고, 아버지 기쁨이 되어 살아드리고 싶다고 말로는 수없이 고백했지만 정말 아버지 앞에 처절하게 나 자신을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주님의 사랑으로 가슴 아파해 본 적이 얼마나 되나요? 그렇지 못했던 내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감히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어떤 말씀이 마음에 와닿냐고 기록해 놓으라고 말씀하시는데도 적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편지에 썼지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고 내 자신이 네가 누군지를 알으라고 말씀하셨던 강클 목사님의 영분별 시간에 그 말씀이 떠올라서 다시 한번 아버지 마음 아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주여, 저에게 처절한 처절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보는 회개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오늘 한 날도 주님 주신 이 한 날을 살아갑니다. 또 시간이 되면 밥을 먹을 것이고, 또 시간이 되면은 잠을 잘 것이고, 또 시간이 되면 내일을 맞이할 것입니다. 똑같은 일상으로 살지 않고 하루하루 변해가는 제 모습으로 아버지 바뀌어져가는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꽃들처럼 말없이 아버지 하나님 기쁨이 되어 살아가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차 아버지 힐링 캠프 모집할 때 꼭 저를 동참시켜 주시옵소서. 불러주시옵소서. 마음의 준비 다 끝났습니다. 아버지 앞에 아버지 하고 싶습니다. 훈련받고 싶습니다. 나를 더 처절하게 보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앞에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